당진스 바로 시작합니다. 첫 번째 뉴스, 캐나다산 철강과 알루미늄에 대한 관세를 50%로 인상한다고 발표한 지 겨우 6시간 만에 트럼프가 번복했습니다. 캐나다가 미국으로 보내는 전기의 할증료를 부과하자 트럼프가 보복 조치에 나섰지만 백악관이 이를 부인했는데요. 캐나다와의 협상이 성공적이었다는 설명에도 불구하고 불안감은 커지고 있습니다.
판단 미스일까요? 고도의 전략일까요?
두 번째 뉴스, 다우가 1.14%나 내리는 등 뉴욕 증시가 또다시 하락했습니다. 미국과 우크라이나의 사우디 회담이 긍정적으로 마무리됐다는 소식에 기술주를 중심으로 빠르게 상승했지만 트럼프의 변덕에 피로감을 느낀 매물이 막판에 쏟아졌는데요. 장중 4% 가까운 강세를 보이던 엔비디아도 1.66% 오르는데 그쳤습니다.
호떡 뒤집듯 정책을 바꾸는 트럼프를 믿을 수 있을까요?
세 번째 뉴스, 트럼프 취임 후 45%나 폭락했던 테슬라가 4% 가까이 반등했습니다. 폭락에 따른 반발 매수가 유입된 데다 트럼프가 테슬라 전기차를 구입했다는 소식 덕분이었는데요. 월가의 유명 증권사 웨드부시가 매수를 추천한 것도 주가 상승에 일조했습니다.
하지만 글로벌 밉상이 돼버린 머스크의 오너리스크는 여전합니다. 마음에 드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꼭 부탁드려요.